근데 가지도 않고 한참을 놀아. 저 보이죠? 아, 근데 그 옆에 호수가 있는데 왜 여기 오냐고. <laughs> 근데 자기들 집처럼 가지도 않고 거기서 계속 놀아. 내가 손님들하고 갔거든. 손님들하고 한참 볼일 보고 있는데도 저는 거기서 볼일 보고 있어. <laughs> 안 가는 거야.
손 다리 가서도 닦아라. 가서 닦아라.
그죠? 자, 여기 있는데 저쪽 호수 보이게 해봐. 저 호수 보이게 해봐. 호수. 저 위에 호수 보이게. 좀 내려. 아까 조금 전에 장면. 안 돼, 안 돼. 알겠죠? 그러니까 길조 맞죠? 아, 길조죠? 아, 길조. 됐습니다. 이 원앙새는 국제적으로 이름이 원앙이라는 말은 우리만 써요. 다른 사람들은 무슨 무늬새, 무슨 무늬새 나라마다 틀려요. 뭐 우리 호랑이도 고양이 갑니다. 호랑이라 이렇게 쓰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뭐 타이거 그잖아. 여러 가지 이름을 써요. 그러니까 학명을 학자들이, 조류학자들이 따질 때는 봉황이라는 새도 이름이 없어요. 우리나라만 봉황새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원앙새가 여러 비슷한 종류가 있어. 알겠죠? 한국의 원앙새하고 미국의 원앙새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새의 그 이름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예, 호랑이도 여러 가지 호랑이가 있잖아. 그래서 이 원앙새가 가정집에 날라오는 거는 이게 이런 예가 없어요. 정말이죠? 우리가 하늘궁에 우리 별장, 저 하늘궁 별장이 제2하늘궁이 저게 길조야. 그 호수에도 원앙새가 많이 없는데, 아니 우리 제2하늘궁에 원앙새가 날라온 거야. 그 다음에 저기 우리 본궁에 호수 있죠. 저 본궁에 지금 500궁 호수, 500궁 폭포. 거기에는 청둥오리가 날라왔어 또. 청둥오리들이 몇 마리가 날라와서 놀다가 갔어. 그죠? 위에서 하늘에서 보고 다니나 봐. 그 다음에 이쪽 본궁 왼쪽에 있는 호수 있죠. 물고기 많은데 거기에는 또 왜가리 있잖아. 왜가리가 날라와서 그 물고기 잡아먹으려고 왔나 봐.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이 하늘궁은 호수를, 대형 호수들을 끼고 있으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데는 없어요. 우리 저 제3하늘궁 있죠? 거기 영상 지금 있나? 제3하늘궁 영상 잔디 다 끝냈죠? 그 영상 있나 한번 띄워봐. 그 잔디 싹 한 거, 새로 한 거. 그 영상 찍어서 하나도 안 보내줬나? 저기는? 그래서 다 보고 찍어가 보내줬어야지. 이분들이 좀 이렇게 보고 알 수 있게. 없어요? 그럼 구해가지고, 그거 하나 찍어서 저기다 보내준 사람이 없나? 벌써 해놓은 지가 언젠데? 보내. 찍은 거 있으면 보내. 이런 영상 잘 찍은 거 보내. 자, 천국 가는 열쇠는 뭐라고요? 축복과 명패죠? 근데 지금 우리가 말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이 천국 가는 열쇠를 줄 수 있을까? <laughs> 그러죠? 증거가 없어. 근데 우리는 증거가 있죠? 증거가 있지? 꼼짝 못하는 증거가 있어. 알겠죠? 여러분들한테 축복을 주면 여러분이 죽은 사람 살리지. 그것이 꼼짝 못하는 증거야. 그것뿐이 아니라 손 떨어져 안 떨어져? 에너지가 무한 에너지가 들어가 있어. 그래서 그걸 우리는 절대 에너지라고 그래. 그게 뭐예요? 여러분 이름을 축복받은 사람은 손이 떨어지나? 그러면 축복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죠. 그렇게 에너지를 뭐라고 그래? 절대 에너지, 무한 에너지. 누구도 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알았죠? 근데 지금 일반 종교 지도자들은 뭘로 주냐? 무슨지 알죠? 연기야. 연기일 뿐이야. 들어가라. <laughs> 뭐 들어가라. 뭐 안수. 연기만 남아.
연기 맞아요? 신인처럼 증거가 있나? 여러분 있다고 생각하나? 여러분 양심에 그게 뭐가 있다고 생각하나? 그냥 손으로 주는 안수일 뿐이에요. 알겠죠? 신인한테 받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 다 달라져 버려요. 핸드폰 번호도 안 떨어져, 주민번호 안 떨어져, 뭐 안 떨어져, 옷도 안 떨어져, 집도 안 떨어져, 묘자리도 안 떨어져. 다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지죠? 어마어마한 파워가 온다 이 말이에요. 잔디로 돼 있죠? 전부 잔디로 돼 있죠? 돼 있죠? 다 바뀌었죠? 옛날에는 이게 황토였어.
너무 경치 아름답다. 마장호수가 비슷한 호수 아니야?
다 바뀌었죠?
마장호수.
이제 완전 저 푸른 초원으로 바뀌었어.
저 너무 좋다.
저 위에서 찍은 건 없나? 위에서 밑으로 찍은 거.
얘는 뭐야? 레스토랑이가. 저 레스토랑이다.
레스토랑이 보여.
이 건물은 뭐야?
아니, 뭐가 이렇게 느리게 찍노?
건물은 이거는 뭐야?
보여주지 빨리빨리 보여주지.
안에 건물도 또 있다고?
아니, 위에서 찍어야지.
소나무가
이게 뭐 이렇게 찍었노, 이거?
노후에 저런 데서 살면 얼마나 좋아. 그지? 저 살기 오는 거 하지.
에이, 저거는 구경만 하고 오는 거지. 에이, 오는 거지.
저 지게는 왜 지게는 저다 뒀어, 저 지게는. 아, 저 지게를 치워야지.
그러니까 이 부분.
저 위에서 도로 주차장에서 밑으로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뭐야? 요게 스카이워크죠? 요게 스카이워크 가는 길이야. 요게 스카이워크. 잔디로 다 덮었죠? 그 다음 위에서 찍은 거. 위에서 찍은 건 없어. 저 위에서 바라보면 잔디가 물속으로 싹 들어가는 게 참 보여. 아니, 난 사진 이렇게 찍는 사람들 처음 봐. 아니, 이게 사진은 여러분 알아라. 사진은 장난으로 찍으면 안 돼요. 찍으려면은 찍고 말려면 말고 해야지. 사진을 찍으려면은 뭐든지 혼이 들어있어야 돼. 정성이 들어. 이 모양을 어떻게 해야 효과적으로 해가지고 우리 회원들한테 보여줄까? 이렇게 찍어야지. 장난삼아 찍고 이런 사진 여러분 찍지 마요. 핸드폰에서 다 지워버려요. 나는 이런 거는 머릿속에 안 넣어요.
완벽해야 돼. 알았죠? 아니, 여러분은 우리가 지상에서도 백국 모습을 어느 정도 지금 하늘 위에 만들어 놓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촬영을 할 때 만든 사람도 있는데 찍는 거는 식은 죽먹기야. 잘 찍는 거는. 잔디 하나하나 입힌 사람도 있는데 그거 찍는 게 뭐 그리 어려워. 그렇잖아. 그 사람들을 고생한 걸 봐서 참 멋있게 나타내야 사람들이 보고 감동을 받지. 저거 뭐하러 찍노 저거? 어? 저거 뭐하러 찍어 저거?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 국민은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이것이 첫 번째야. 그 다음에 이거예요. 성의정심.
정신 차려.
아, 맞아, 맞아. 성의정심. 이게 두 번째야, 뜻이 이게. 정성이 먼저예요, 정성. 성의정심 다음에 뭐요? <laughs> 격물치지 성의정심하고 다른 거지. 격물치지. 우리 국민의 8가지 내가 강의했었지? 어? 그러니까 성의정심인데 여기서는 잘 봐요. 여기서 팔극을 할 때는 성신이죠? 첫째 정성, 둘째가 믿음이야.
네.
여기는 성의정심은 이제 8천, 우리가 그 8조목에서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성신애재 화복보험은 우리 민족의 8가지, 우리 민족의 8가지 정신인데, 이게 우리 민족의 모든 홍익이념 있죠? 홍익이념과 또 홍익이념을 내가 체라고 그랬지? 그 다음에 용이 뭐라고? 충효사상이지? 그러면 이념은 홍익이죠? 이념은 홍익이야. 알겠죠? 그러면 사상은, 우리 민족의 사상은 충효야. 알겠죠? 이런데 요거 다음이 요거야. 알았죠? 뭐든지 여기에 충도 있고 효도 있는데 충이 됐든 효가 됐든 요게 먼저야.
성신 애제가 여기에 뭐가 하면 애가 있죠. 그러면 나라를 사랑하고 남을 구제하잖아. 그러면 사랑이 이것도 나라 사랑이야. 부모 사랑이야. 맞아, 맞아요. 이거는 인간 사랑이야. 세상 사랑이란 말이야. 그럼 이게 네 가지가 다 사랑이라는 글자라고 따지고 보면은, 자, 사랑을 좀 더 넓게 해라. 사랑을 남한테 이익이 되게 해라. 이거는 이건 무주상보시야. 남한테 의무소지 이생기심, 머무르지 않게 남을 도와주고 잊어버려라 이 말이야. 요거는 더 넓게 사랑해라. 남한테 보탬이 되라. 나라의 중심을 가지고 나라를 지켜라. 부모를 사랑하라. 나라 사랑, 부모 사랑, 이웃 사랑 다 들어있죠. 이것이 우리의 이념이고 우리의 사상인데 이걸 실천하는 원동력은 뭐냐 이거야. 요게 첫 번째야. 여기에 다 정성이 있어야 돼. 그냥 남한테 틱 던져주면 안 돼. 밥을 주는데 동전을 주는데 길에 거지가 있으니까 동전을 틱 이거 안 되는 거야. 죄송합니다. 내가 돈 가진 게 요것뿐이에요. 이거 가지고 한 끼 식사가 될는지 모르겠네요. 딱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주는 사람이 죄송하다고 해야 돼. 아, 그래 안 그래? 아, 나는 실제 돈은 많은데 호주머니 가진 게 없네. 근데 당신하고 이렇게 만나는 게 우연히 만났으니 내가 나그네한테 대접할 것이 요거밖에 없으니 이거 미안하다 이렇게 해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 백주 대낮에 멀쩡한 놈이 뭘 길바닥에 앉아가 구걸하고 앉아. 이런 사람은 복 없어요. 그렇죠? 그런 사람은 잘 살아도 나중에 지옥이야. 말을 해도 그렇게 하면 복이 있을까 없을까? 아, 죄송합니다. 내가 집에 돈이 많은 거는 생략하자 이 말이야. 재산이 많은 거는 지금 가진 게 요거뿐인데 요거라도 한 끼 식사가 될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주면서 미안하다고 해요. 아, 그래 안 그래? 어? 서울역 지하도에 어떤 청년이 그 노인들 지나갈 때마다 아침으로 자기가 도시락을 가지고 직장 가는데 꼭 거기 어떤 할아버지한테 도시락을 줬어. 갈 때마다. 항상 아침 자고 거기 있으니까 참 일찍 출근하는데 그 양반들은 이제 앉아가지고 부실부실하고 있단 말이야. 지하도에. 그러니까 이제 도시락을 갈 때마다 지 도시락 싸면서 한 개 싸가지고 할아버지한테 한 개씩 줬어. 그 할아버지가 어느 날 좀 보재. <laughs> 그 청년을 몇 달 됐는데 몇 달 동안 도시락 얻어먹었어. 그래서 뭔데요? 하니까 아, 자기 몸에서 뭘 꺼내서 주는데 봉투야.
아니야. 1억짜리 수표가 10장이야.
15.
나는 이 돈이 필요 없어. 나는 이런 돈 가지고 뭐 쓸 줄도 모르고 나는 이거 평생 내가 남은 돈이야 이게.
너무 많아가? 100만.
<laughs> 그렇다고 내가 못 가서 나는 여기가 편해. 나 그냥 이렇게 지내는 게 낫지. 이거 자네가 가져와서 부자 돼. 자기는 도시락 준 거밖에 없는데 영감이 평생 가지고 있는 거. 그냥 누군가에게 뜻 있는 사람한테 주려고 가지고 있었대. 어디 장학금이라도 내려고. 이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은 뜻이 있는 걸 찾아요. 대학도 만들고 막 기부도 하고 이러잖아. 근데 자기 쓰는 거는 관심이 없어. 자기는 그냥 국수 먹어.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는 5,000원짜리 이상 밥을 사 먹는 일이 없는 노인들이 많아. 돈은 많은데. 그걸 쓰질 못해. 자식한테 주든지 그냥 놔두고 죽으면 죽었지 자기는 안 써. 그래서 이 노인은 그게 전재산이에요. 그 남자가 너무 착하니까 다 가져가. <laughs> 내가 쓰는 것보다 다 자네가 쓰는 게 더 좋거든. 자네는 내 같은 노인한테 도시락을 맨날 갖다 주는데 자네는 뭐 직장 다니는지 몰라도 고생 많이 하는 것 같더라. 가져가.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마워요.
고맙죠?
네.
그러니까 나그네를 대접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나그네. 나그네 속에 뭐가 들어있어? 천사가.
예.
천사가 숨어 있는 거야. 알았죠?